안녕하세요. 책사랑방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 이영현 지음 내 인생의 날개를 펼쳐라. 현실적인 문제를 가장 효율적으로 바꾸려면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누구에게나 바꾸고 싶은 현실적인 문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향해서 정화하고 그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또 내 안에 결핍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시크릿과 시각화를 치열하게 해봅니다. 그 문제를 향해서 열심히 정화를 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한 것처럼 정화라는 것은 껍데기일 뿐 실은 그것을 향하고 있는 진짜 의도는 그 문제를 해결해야 해 라는 간절한 바람과 기대, 집착, 그 문제로 인해 생기고 있는 불편한 상황에 대한 불만 등입니다. 그 문제는 활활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의도와 집중이라는 기름이 더해지니 거칠 것 없이 더 커지게 됩니다. 내가 바라는 것을 소원하고 만들어내기 위해 집중해 봅니다. 하지만 그것은 소원이라는 껍데기일 뿐 실제 의도는 그것이 필요해, 있어야 편해져, 없으니까 너무 불편해 라는 결핍입니다. 그러니 그것이 쉽게 오지도 않을 뿐더러 그것의 빈자리가 더욱 크게만 느껴집니다. 결핍이라는 신념에 의도와 집중이라는 에너지가 더해지니 말입니다. 이런 이유로 저는 정화를 할 때 특정 대상을 정하지 말고 할 것을 권합니다. 우리의 불안정한 현재의식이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인생을 보고 있는지 명확하게 파악할 수 없다면 차라리 대상을 정하지 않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앞서 본 것처럼 오히려 부정적인 에너지에 더욱 힘을 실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에 집중해서 변화시키려는 노력은 어찌 보면 이렇게 위험하고 허무할 수 있습니다. 그것에 주던 부정적인 연료와 부정적인 에너지를 차단하는 것이 훨씬 빠른 방법입니다. 그것을 향하고 있던 부정적인 의도를 없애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우리의 현재의식이 어설프게 끼어들어 무언가를 해결하려는 것 자체가 이미 그 문제에 힘을 실어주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현재의식이 그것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입니다. 현재의식이 그것을 보지 않으면 그 문제는 의미를 잃게 됩니다. 심층 자원은 현재의식을 통해서만 의미를 가질 수 있다고 앞서 밝힌 것처럼 우리의 현재의식이 그것에 향하고 있던 시선을 돌리는 것만으로도 그것의 덩치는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현재의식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협조는 그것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관심을 꺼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현재의식이 물러서게 되면 의미를 잃고 유연해지기 시작한 심층의식의 그 차원을 잠재의식이 알아서 말끔하게 해결해주게 됩니다. 이것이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무언가에 집중하고 의도를 가진다는 것의 진짜 진실은 그것의 불편함과 필요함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그것을 필요로 하지 않고 그것이 없는 이 상황에 만족하고 있다면, 우리가 정말 그것을 불편해하지 않고 있다면 그것에 집중하고 의도를 가질 필요조차 없을 것입니다. 일생 건강한 사람은 결코 건강이라는 것에 집중하면서 의도를 가지지 않습니다. 일생 부유했던 사람은 일부러 애써서 부유함에 집중하면서 의도를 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그것은 당연한 것이니까요. 그리고 그들은 건강과 부가 아닌 자신이 가지지 못한 다른 부분에 집중하고 의도를 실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아, 이상하네. 일생 돈은 이리도 수월하게 잘 벌어지는데 왜 사랑은 할 때마다 꼬이고 힘든 거지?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거지? 이것은 하나의 딜레마입니다. 필요하니 끌어오기 위해 집중을 했는데 결국 그것은 결핍의 의도가 실리게 됩니다. 불편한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집중을 했는데 결국 그것은 불편한 상황이라는 불만의 의도가 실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불만족의 의도는 불편함을 더욱 크게 느껴지도록 만들게 됩니다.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충분히 가지고 있다는 만족의 의도가 있어야 합니다. 불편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것이 전혀 불편하지 않다는 만족의 의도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완벽한 만족의 의도는 실제로 그것들을 불편해하지도 필요로 하지도 않게 됩니다. 다시 말해 완벽한 만족의 의도가 생겼다는 증거는 내가 그것에 집중할 이유가 전혀 없어졌다는 것을 보면 알 수 있게 됩니다. 애초에 무언가를 바랐던 것 자체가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인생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유유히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필요한 것도 불편한 것도 없이 완벽한 모습으로 말입니다. 필요한 것이 있다면 먼저 필요로 하지 마세요. 불편한 상황이 있다면 먼저 불편해하지 마세요. 그야말로 당신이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니 커다란 뾰루지 여러 개가 뺨에 나 있습니다. 며칠 뒤 중요한 오디션이 있는데 말입니다. 이런 경우 대부분은 뾰루지에 엉망이 되어버린 얼굴을 향해서 정화합니다. 그리고 다시 깨끗해진 얼굴을 상상하며 시각화합니다. 하지만 진짜 키는 외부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의도에 있다는 것을 이제 여러분들도 다들 아실 것입니다. 그러니 거울을 보며 얼굴과 뾰루지를 향해서 하는 정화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의도를 향해서 정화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의도를 정화하라는 것은 그것을 불편하게 바라보고 있는 나의 감정과 생각들을 정화하라는 것입니다. 뾰루지가 올라온 내 얼굴을 전혀 아무렇지도 않게 바라볼 수 있을 때 그것이 내 일에 장애가 될 것이라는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을 때 진정한 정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사실 이렇게 눈에 버젓이 보이는 현상을 두고 마치 없는 것처럼 감정과 생각을 조절한다는 것이 참으로 힘들 것입니다. 그럴 때 정화의 말들을 하십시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단, 얼굴을 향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무덤덤하게 이 말들을 하는 것입니다. 얼굴아 고마워. 내가 관리를 못해줬네. 미안해. 그래도 예뻐. 사랑해. 라는 좋은 감정에 스스로 넘어가지 마십시오. 어쩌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감정 뒤에는 여전히 또 다른 의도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 정말 보기 싫어. 빨리 없어져야 할 텐데. 정화만 잘하면 되겠지? 이번엔 효과가 있어줘야 할 텐데. 라고 진짜 감정이 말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민감한 문제가 있다면 더더욱 감정을 싣지 말고 덤덤하게 이 말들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내 인생의 호오포노포노 천사들이 들려주는 이야기에서도 나와 있듯이 수많은 연구 결과 특별한 감정을 싣지 않은 언어 자체만으로도 큰 파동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그러니 확신 없는 감정을 실는 것보다는 담담하고 고요하게 이 말들을 해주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현재의식이 감정의 방을 만드는 순간 심층의식의 감정 또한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단, 정화의 말들을 반복해서 하다 보면 현재의식이 만드는 감정이 아니라 가슴속 깊은 곳에서 저절로 우러나오는 감정이 실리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잠재의식이 올려주는 감정입니다. 그럴 때 나를 속이지 않는 진짜 감정으로서 정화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실어주게 됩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성이 지극하면 하늘도 감동한다는 말입니다. 맞습니다. 정화도 기도도 지극하고 간절한 마음이 들어갈 때 효과가 좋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정말 지극하고 간절한 마음은 의식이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대와 욕심으로 만들어낸 마음은 결코 긍정적인 에너지를 실어줄 수 없습니다. 가슴속 깊은 곳에서 저절로 차오르는 것이 정말 지극하고 간절한 마음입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당신을 제가 응원합니다.